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는 말씀을 통해 혈우증을 앓는 여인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것과 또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예수님께서 다시 살리신 사건을 묵상하였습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께서 직접 고쳐주셨다면 오늘 우리가 묵상할 성경은 갈릴리 사역의 마지막 부분으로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 일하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제자들을 준비하시고 가르치신 예수님은 이제 본격적으로 제자들과 팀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인류를 구원하는 사건 이후에 제자들이 해야 할 일들을 실행해 봄으로써 미래를 준비하고 훈련시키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또 복음전도의 사역이 제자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질 것을 예고하는 것이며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진정한 동역이 시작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훈련하시고 파송하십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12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여기 내보내시며 라고 하는 말이 바로 헬라어 원어로 아포스톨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우리말로 사도, 즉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이 단어를 라틴어로 번역한 것이 missio라고 하는 단어이고 이 단어에서 미션 혹은 missionary, 선교, 선교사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사도 베드로, 또 사도 요한, 사도 바울이라고 부르는 것은 바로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택하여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어디로 보내셨습니까? 6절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각 마을로 두루 다니며 곳곳에. 오늘날의 표현으로 말하면 주변 모든 마을, 각 도시로 구석구석에 복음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나 곳곳에 두루 다녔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시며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선교사로 세우시고 아픈 병을 고치고 약한 것과 현장의 현실적인 필요를 채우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을 따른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제자라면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 구원받은 사람들이며 새 생명을 얻은 빚진 자로서 그 구원의 소식을 전할 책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 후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가장 고귀한 명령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는 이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하는 제자들을 위해 주님은 필요한 것들을 주셨습니다. 1절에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제자들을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권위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나아갈 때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이것입니다. 주께서 부르신 사람은 주께서 보내시며 주께서 책임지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의 일을 맡아 순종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자세가 있습니다. 3절입니다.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복음 전도자들이 검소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겸손하게 섬기라 하셨습니다. 개인의 이익을 취하지 말고 본질에 충실하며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접하지 않은 자들에게 책임을 그들에게 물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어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치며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시작하니 그 영향력이 나라 전체에 미치기 시작하였습니다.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헤롯 왕까지 당황하게 될 정도로 곳곳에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고 복음이 편만하게 퍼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세례요한을 죽이고 하나님의 경고를 거역했던 헤롯은 궁금한 나머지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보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찾아가 만나려 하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예루살렘에서 십자가 재판 사건에서 만나는 비극적인 관계가 되고 맙니다. 만약 헤롯이 양심의 가책을 느꼈을 때 죄를 깨닫고 주님을 찾아갔더라면 그에게 복된 변화가 일어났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찾아온 기회를 놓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10절부터 나오는 오병이어의 기적인데 이 사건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모두에 나오는 유일한 기적 사건입니다. 그만큼 초대교회 지도자들에게 중요한 사건이었고 이 사건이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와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면 첫째, 하나님을 따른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채워주십니다. 주님을 따르며 열심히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보호하시고 준비시키시며 먹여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확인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주님은 거저 주시고 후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12절 13절입니다. 날이 저물어 가매 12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제자들은 무리를 돌려보내고자 했지만 주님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십니다. 비록 가진 것이 보잘것없을지라도 주님은 적게 가진 것 그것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한다면 그것으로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잠언 11장 24절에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주의 일은 질서를 따라 해야 합니다. 14절입니다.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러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모든 은사들을 정해진 질서를 따라서 받아야 합니다. 음식을 잘 분배하고 정확한 인원 파악을 위해 그룹을 나누어 앉게 하셨던 것입니다. 네 번째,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일에 먼저 하늘을 우러러 보아야 합니다. 16절입니다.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눠주게 하시니, 모든 것이 특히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고 주께서 베푸신 은혜와 복을 기억하는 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주님께서 먹여주실 때에는 배불리 먹여주시고 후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17절입니다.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니라. 주님은 모든 주린 영혼을 채워주시기 원하며 풍성하게 주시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궁핍하거나 구차하고 인색하지 않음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자들을 부르시고 훈련시키며 복음의 일꾼으로 파송하신 것을 묵상하였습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겠다고 결심한 우리들도 제자들처럼 파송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생활하는 현장, 즉 가정과 직장과 이웃과 친구들뿐만 아니라 곳곳에 두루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셨던 것처럼 저희들에게도 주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권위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명령처럼 검소하고 겸손하게 하시고 복음의 본질에 충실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